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 오늘은 새송이 버섯을 가지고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새송이 버섯이 굉장히 비쌉니다. 사백 그램 한 봉지에 한국 돈으로 육천 원 정도 합니다. 새송이 버섯 조림을 하겠습니다. 새송이 두 개는 깨끗이 씻어 준비해주세요. 새송이는 반으로 잘라주세요. 자른 새송이에 양념이 잘 벨 수 있도록 사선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간장 이 테이블스푼, 후춧가루 약간, 물 이 테이블스푼, 설탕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굴소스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릇에 버섯을 올려주세요. 버섯 위에 양념장을 뿌려 십 분가량 절여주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버섯을 구워주세요. 약불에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를 올려 드시면 됩니다. 새송이 계란 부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송이 한 개는 적당한 크기로 다져주세요. 계란 두 개는 그릇에 깨어 준비합니다. 여기에 소금 약간, 다져 놓았던 새송이를 넣고 섞어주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구워주시면 됩니다. 새송이 계란 부침이 완성되었습니다. 구울 때 버터를 소량 넣어도 됩니다. 고추장 구이를 만들겠습니다. 새송이 두 개는 깨끗이 씻어 편으로 잘라주세요.
고추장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고추장 일 점 오 테이블스푼, 고춧가루 일 테이블스푼, 간장 일 테이블스푼, 맛술 일 테이블스푼, 물 오 테이블스푼, 물엿 이 테이블스푼 넣고 섞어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새송이를 구워주세요. 중불이나 약불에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버섯을 한번 구운 뒤 준비했던 양념장을 넣고 중불에서 한 번 더 구워줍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새송이 나물을 만들겠습니다. 새송이 버섯 한 개는 깨끗이 씻어 채 썰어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새송이를 살짝 데쳐주세요. 너무 오래 데칠 필요는 없습니다. 데친 새송이는 찬물에 헹궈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새송이에 간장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참기름 일 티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간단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버섯 튀김을 만들겠습니다. 버섯 두 개는 깨끗이 씻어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반죽을 만들겠습니다. 튀김가루 구십 그램, 물 백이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튀김가루 대신 밀가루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기에 전분가루를 넣으시면 조금 더 바삭하게 튀길 수 있습니다. 새송이를 튀김 반죽을 묻혀 튀겨줍니다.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튀겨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드시면 싱겁습니다. 반죽에 소금 간을 하시거나 초간장에 찍어 드세요.
땅콩 소스를 곁들인 새송이 구이를 만들겠습니다. 새송이 두 개는 깨끗이 씻어 편으로 잘라주세요. 양파 사분의 일 개, 청파프리카 이분의 일 개는 잘게 다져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새송이를 약불로 구워주세요. 구우실 때 소금 간을 약간 해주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양파와 파프리카를 볶아줍니다. 야채가 익으면 땅콩버터 일 테이블스푼, 마요네즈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한번 볶아주세요. 땅콩버터와 마요네즈는 취향껏 조절하시면 됩니다. 새송이 버섯에 소스를 끼얹어 주시면 됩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버섯 초무침을 만들겠습니다. 새송이 버섯 두 개는 깨끗이 씻어 크게 썰어주세요. 썰어 놓은 버섯은 뜨거운 물에 한번 데친 후 찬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고춧가루 일 테이블스푼, 다진 마늘 영 점 오 테이블스푼, 고추장 일 테이블스푼, 설탕 영 점 오 테이블스푼, 식초 일 테이블스푼, 물엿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여기에 버섯을 넣고 무쳐줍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